자, 온리원 300이라는 말은 오랫동안 제가 준비해왔던 이야기인데요. 우리 대학원에서 지지난주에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원 멤버들 안에서 온리원 300을 만들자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이 300이라는 말은 뭐 기드온의 300 용사, 그 영화 300, <laughs> 그리스의 그 300 용사들의 이름을 딴 겁니다. 예, 온리원 300은 온리원으로 살려면요, 자기 재능도 준비해야 되지만 꼭 꼭 해야 될 게 이 판매를 잘해야 돼요. 예, 자기를 잘 팔아야 돼. 상품을 잘 팔아야 돼. 자기 자신이 상품이니까 자기 상품을 다른 사람이 잘 팔 때 온리원이 될 수 있어요. 잘 파는 사람은 상품이 없고 상품 있는 사람은 잘 못 팔아요. 대부분 다. 근데 잘 파는 사람은 남의 상품을 가지고 팔 수 있어요. 근데 좀 허전해. 남의 상품이잖아. 계속. 돈은 벌어요. 남의 상품 잘 팔고 돈은 버는데 자기 상품을 가진 사람은요, 이 자부심이 커요. 예, 나는 내 거가 있는 거지. 예, 팔지는 못해도. 예, missionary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두 가지를 가져야 온리원이 돼요. 그래서 온리원 300입니다. 그래서 온리원 300은 내가 가진 상품을 유통까지 할 수 있는 능력. 예, 이거를 온리원 300의 목표로 잡습니다. 그래서 주로 온라인 포털에서 검색 상위 노출, 연관 검색어 확보를 할 수 있는 그런 이 품앗이 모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품앗이 모임. 자, 300명이, 자, 예를 들어서 주아 씨가 지금 이번에 그 개강 하나 했어요. 지금 하시는 개강 했잖아요. 300명한테 이번에 개강해요. 찍어주세요. 딱 날려. 이제 우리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주면 딱 날리면 일주일 동안, 예, 이런 걸 해주는 거예요. 의무. 50인은 외외 정보를 만들어서 올리고 댓글 써주고 매일 1, 3회 검색과 클릭을 해줘요. 일주일 안에 그냥 상위 노출 쫙 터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그룹은 100인이에요. 100인은 정보에 대한 댓글만 쓰고 검색과 클릭 해줘요. 그룹 3번은 150인인데 매일 그냥 1, 3회 검색과 클릭만 해요. 예, 50명은 이 주아 씨에 대한 그 정보를 읽고 글까지 써서 올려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모임 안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 상품을 소개할 때 포털에서 최상위 검색어에 걸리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신청하시고 50인에 들어갈 거면 이제 혜택이 더 많죠. 그 다음에 100인에 들어오면 댓글하고 검색, 150인은 그냥 클릭만 해주면 되니까, 검색 클릭만 해주면 되니까 가볍죠. 하루에 1, 3회 정도. 그래서 온리원 300의 권리는 온리원 300의 권리는 자신의 상품을 유통하는 권리를 일단 줍니다. 이제 세부적인 권리는 요거에 따라 나눠져요. 50인으로 참여냐, 100인으로 하느냐, 150인으로 하느냐. 그렇게 되고 기능에 있어서는 품앗이, 그 다음에 마케팅 교육 훈련을 시켜줘요. 왜냐면 어떻게 해야 검색에 상위 노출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질 것인가에 대한 품앗이 교육을 해줍니다. 어제는 우리 토요일 날 예지 팀장이 우리 대학원 팀들에게 1시간 동안 연관 검색어에 노출시키는 방법을 훈련시켜주면서 동시에 어떻게 집에 가서 하는지를 다 알려줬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대학원 팀에 이제 거의 대학원 팀 거의 참여를 했는데 혹시 여기 건강팀에서 아직 참여를 안 하신 분들은 온리원 300에 나도 하겠습니다라고 지원해서 우리 예지 팀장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우리 단톡방으로 초대를 하고 앞으로 지침들이 나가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훈련 기간이라서 지난주에 어제 훈련하고 또 이제 새로 들어온 사람은 어제 봤던 영상을 또 보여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같이 협업을 해가는 그런 팀이 이번에 만들어집니다. 자, 온리원 300 이렇게 해서 이제 출범을 했으니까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여기까지 안내드리고 나머지 시간 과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아 이사님 나오셔서 과제 안내해 주세요.